코스피, 외국인의 사흘째 팔자 속에 이천육백 선 아래로. 코스피가 이십일 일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의회 발언을 앞두고 높아진 경계심 속에 이천육백 선을 밑돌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장보다 이십이 점 이팔 포인트, 영 점 팔육 퍼센트 내린 이천오백팔십이 점 육삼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오 점 칠이 포인트, 영 점 이이 퍼센트 내린 이천오백구십구 점 일구로 개장했으나 점차 낙폭을 키우며 이천오백팔십 대까지 내려앉았습니다. 코스피가 종가 기준으로 이천육백 선을 밑돈 것은 지난 일 일 이후 처음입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사천오십일억 원, 이천팔십삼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지난 십구 일 이후 삼 거래일 연속, 기관은 지난 십사 일 이후 육 거래일 연속 팔자를 지속 중입니다. 이날 코스피는 파월 의장의 의회 발언을 앞두고 경계심이 높아진 가운데 제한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파월 의장은 이십일 일에서 이십이 일 의회에 출석해 반기 통화정책 보고에 나섭니다. 최근 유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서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제시한 만큼 파월 의장이 향후 금리 인상과 관련해 어떤 힌트를 내놓을지에 시장 참여자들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코스피가 가파른 상승세로 이천육백오십 대까지 올랐던 만큼 숨 고르기 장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단기적으로 과열 부담을 덜어내는 과정으로 매물을 계속 소화하는 과정이 지속되고 있다면서 여기에 최근 중국의 경기 부양 강도에 대한 시장 기대감이 약화한 점도 투자 심리의 악재로 작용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권에서 종목별로 등락이 엇갈렸습니다. 네이버가 마이너스 사 점 삼삼 퍼센트, 카카오가 마이너스 이 점 삼이 퍼센트, 엘지화학이 마이너스 이 점 일칠 퍼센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마이너스 일 점 오육 퍼센트 등의 낙폭이 상대적으로 컸습니다. 대장주 삼성전자도 이날 전날보다 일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칠만 오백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반면 전날 인베스터데이, 인베스터데이, 인베스터데이에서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기차 이백만 대를 판매하겠다는 내용 등이 포함된 현대 모터웨이 전략을 공개한 현대차가 삼 점 영팔 퍼센트, 기아가 이 점 육구 퍼센트, 현대모비스가 일 점 삼구 퍼센트 등은 강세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의료정밀이 마이너스 삼 점 칠사 퍼센트, 섬유의복이 마이너스 이 점 일사 퍼센트, 운수창고가 마이너스 이 점 영육 퍼센트, 화학이 마이너스 일 점 육팔 퍼센트 등은 하락한 반면 운수장비가 일 점 오 퍼센트, 보험이 일 점 삼구 퍼센트, 증권이 영 점 육구 퍼센트 등은 전날보다 상승한 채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지수 종가는 전장보다 십 점 칠일 포인트, 일 점 이일 퍼센트 내린 팔백칠십오 점 칠입니다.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영 점 팔오 포인트, 영 점 일 퍼센트 오른 팔백팔십칠 점 이육으로 출발해 오전 중에 팔백구십 점 구사까지 잠시 오르기도 했으나 이후 상승 동력을 잃고 하락 전환하고 낙폭을 키우며 팔백칠십 대까지 내려갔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개인 홀로 이천팔백이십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천팔백육십칠억 원, 팔백육억 원어치의 매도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상당수가 하락 마감한 가운데 특히 에이치피에스피가 마이너스 사 점 육이 퍼센트, 엘엔에프가 마이너스 삼 점 삼사 퍼센트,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가 마이너스 삼 점 일칠 퍼센트, 셀트리온제약이 마이너스 이 점 칠칠 퍼센트 등의 낙폭이 두드러졌습니다. 이날 하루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십조 오천사백구십억 원, 구조 이천오백육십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